제10품 보시공덕을 헤아리다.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들어 자리에서 일어나 무릎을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제가 업도 중생의 보시공덕을 헤아려 보니 가벼운 것이 있고 무거운 것도 있어서 한 생만 복을 받는 것이 있고 10생 동안 복을 받는 것도 있으며 백생, 천생토록 큰 복을 받는 것도 있는데 이는 어떤 까닭입니까? 세존이시여, 저에게 말씀하여 주소서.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도리천궁에 모인 모든 대중들에게 염부제의 보시공덕의 가벼움과 무거움을 헤아려 그대에게 설하니 그대는 자세히 듣도록 하라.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저는 그것이 궁금하였는데 듣게 되어 기쁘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남염부제의 국왕, 재상, 대신, 대장자, 대찰리, 대바라문 등이 가장 빈천하고 빈궁한 자나 곱추, 벙어리, 귀머거리, 장님과 같은 여러 장애인을 만나 보시하고자 할 때 큰 자비심과 겸손한 마음으로 미소를 지으면서 직접 베풀거나 혹은 사람을 시켜 베풀며 부드러운 말로 위로한다면 이때 얻는 복과 이익은 100개의 항아리에 있는 모래알처럼 많은 부처님께 보시한 공덕만큼이나 될 것이다. 왜냐하면 이는 높고 귀한 자리에 있는 이들이 가장 빈천한 이들과 장애인들에게 큰 자비심을 낸 까닭이니 이들이 얻는 복과 이익은 백천생 동안 항상 칠보가 부족할 것이거늘 하물며 입고 먹는 것이 부족하겠는가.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불탑이나 절에 가서 부처님의 형상이나 보살, 성문, 벽지불 등의 형상에 스스로 마련하여 공양을 올리고 보시하면 이들은 세겁 동안 제석천왕이 되어 뛰어나고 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만약 보시한 복과 이익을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들은 10겁 동안 항상 대범천왕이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허물어지고 파괴된 불탑이나 절 또는 경전이나 불상을 보고 발심하여 보수하되 스스로 마련한 것으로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권하여 수많은 사람에게 보시 인연을 맺어주면 이들은 백천생 동안 항상 전륜선왕이 되고 함께 보시한 다른 사람들은 백천생 동안 항상 작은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또 탑묘의 앞에서 회향하는 마음을 낸다면 이들은 모두 불도를 이루리니 이로 인한 과보는 한량없고 끝이 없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모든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늙고 병든이나 해산하는 여인을 보고 잠깐이라도 큰 자비심을 내어 의약, 음식, 친구 등을 보시하여 편안하게 해주면 이로 인한 복과 이익은 가장 커서 100겁 동안은 언제나 정거천주가 되고 다시 200겁 동안은 항상 유격천주가 되며 오래도록 악도에 떨어지지 않아 백천생 동안 귀로 괴로운 소리를 듣지 않고 마침내는 불도를 성취하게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국왕이나 바라문 등이 이와 같이 보시하면 한량없는 복을 얻고 다시 법계에 회향하면 보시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필경에는 부처를 이루거늘 하물며 제석천, 범천왕, 전륜왕이 되는 과보뿐이겠는가. 그러므로 지장보살이여, 중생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보시를 배우도록 널리 권하도록 하라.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털끝이나 먼지만큼의 작은 선근을 심어도 받는 복과 이익은 비유할 수 없이 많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부처님이나 보살, 벽지불 또는 전륜왕의 형상을 보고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한량없는 복을 얻어 항상 인간과 천상에서 뛰어나고 묘한 즐거움을 받으며 만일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 사람의 복과 이익은 비유할 수 없이 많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대승경전의 한 게송이나 한 구절이라도 듣고 소중한 마음을 내어 찬탄하고 공경하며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이 사람은 한량없고 끝이 없는 큰 과보를 얻을 것이며 또 법계에 회향한다면 그 복은 비유할 수 없이 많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오래되어 헐고 부서진 불탑이나 절, 대승경전을 만나 새롭게 보수 관리하되 혼자서 마음을 내거나 남에게 권하여 함께 마음을 내어 예배 찬탄하고 공경 합장하며 보시하고 공양을 올리면 이들은 30생 동안 항상 작은 나라의 왕이 될 것이며 인연을 맺어준 사람은 항상 전륜선 왕이 되어 좋은 법으로 여러 작은 나라의 왕들을 교화하게 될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미래세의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 중에서 선근을 심어 공양을 올려 보시하거나 탑이나 절을 보수하거나 경전을 잘 엮어 관리하는 등 털 하나, 티끌 한 톨, 모래 한 알, 물 한 방울만큼의 착한 일이라도 법계에 회향한다면 이 사람은 지은 공덕으로 백천생 동안 으뜸가는 묘한 즐거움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자기 집의 가족이나 자신만의 이익을 위한 것으로 돌린다면 이러한 과보는 곧 삼생의 즐거움뿐이어서 만에서 하나를 얻는 것이 된다. 지장보살이여, 보시의 인연공덕은 이러하도다.